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목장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비유는 예수님을 목자로 그리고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 비유는 굉장히 적절하고 타당합니다. 먼저 양은 눈이 어둡습니다. 지독한 근시라고 하죠. 가까운 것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양이 가면 졸졸 따라가는 겁니다. 내가 따라가면 내 옆에 뒤에 있는 양들도 따라서 이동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가던 양이 절벽 쪽으로 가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줄줄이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거긴 이제 양들의 공동묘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겐 목자가 필요합니다. 안전한 길을 인도해주고 먹을 풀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는 그런 보호자, 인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 이 선한 목자의 비유가 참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우리의 모습이 딱 눈 어두운 양과 같기 때문입니다. 한치 앞도 못 보는 게 우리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누굴 따라가고 있는지, 잘 가고 있는지 아닌지 그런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한치 앞에 인생의 낭떠러지가 있다는 것도 우리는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양들에겐 목자가 있고 우리에겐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따라가야겠죠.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양은 뒤집히면 스스로 일어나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양은 다리가 약해서 잘 넘어지는데요. 양은 일단 넘어지면 말 그대로 벌러덩 뒤집어집니다. 완전히 뒤집혀져서 눕습니다. 그렇게 뒤집힌 양은요, 아무리 용을 써도 스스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일으켜 세워줄 때까지 그 상태로 누워있는다고 합니다. 양들은 서로를 구해줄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뒤집힌 양은요, 버둥거리다가 배에 가스가 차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래서 결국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필요해요. 목자가 넘어진 양을 뒤집어 일으켜줘야 합니다. 이 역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에 잘 넘어지죠. 그리고 그 죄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무언가를 막 찾습니다. 해결해 보려고 하죠. 처음엔 스스로, 그리고 나중엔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되던가요? 결코 아닙니다. 우린 연약하잖아요. 쉽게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의 영이 죽겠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게 죄인데 그 죄 속에 있다가 결국 영적 호흡이 끊어지는 겁니다. 다른 어떤 사람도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 이분은 다르죠. 목자가 넘어진 양을 일으켜 구해주는 것처럼 예수님은 죄에 넘어진 우리의 인생을 180도로 뒤집어 주십니다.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양과 목자, 우리와 예수님은 그런 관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말고 다른 존재를 목자로 삼아서 따라가면 안 될까요? 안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말씀 12절 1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여기서 삯꾼의 삯은 일한 데에 대한 어떤 품값으로 주는 돈이나 물건입니다. 그래서 삯꾼 하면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인 거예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다. 이 말은 돈을 받고 남의 양을 치는 사람은 진짜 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것이 아니면 책임감이 없어지겠죠. 그 책임감이 없다는 것은 맡은 양들에게 애정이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서는요, 이 삯꾼은 철저한 계약을 하고 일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리와 같은 어떤 짐승들을 만났을 때 그때를 대비해서 이 손실률을 고려한 계약을 합니다. 만약 10마리를 한 달간 맡겼으면 한 달 후에 그들이 8마리만 남겼어도 그 죽은 양들을 배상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계약이에요. 이 말은 짐승을 만났을 때에 이 삯꾼들은 양들을 위해서 목숨 버려 싸우지 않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맡기는 주인조차도 삯꾼에게 그런 애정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이것을 이용하는 삯꾼들도 있었습니다. 몸에 피를 묻히고 양의 주인에게 갑니다. 내가 지키려고 했는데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계약대로 배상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과연 그가 진짜 늑대와 싸웠을까요? 그 피는 자기가 맡았던 양의 피입니다. 그 양은 그럼 어디 있을까요? 그 삯꾼의 뱃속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살다 오신 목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이런 일이 실제로도 많았고 그래서 문화적으로 이 삯꾼 목자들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삯꾼들은 이렇습니다. 애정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를 해칠지도 모릅니다. 그럼 그의 이끌림을 따라가는 것이 과연 안전할까요? 아무나 따라가도 됩니까? 아닙니다. 주인을 따라가야 합니다. 목자를 따라야 합니다. 12절 13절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목자입니까? 이 물음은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 14절 15절이 명쾌하게 해결합니다. 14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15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께서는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절과 연결해서 이 문맥을 따져볼 때요, 이 말은 나는 삯꾼이 아니라 선한 목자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알고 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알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으니 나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생각나는 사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 말씀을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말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삯꾼처럼 누가 삯을, 그러니까 대가를 주고 시키는 거였다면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너무나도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앞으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이죠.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지키러 오신 겁니다. 어두운 눈을 가진 우리에게 눈이 되어주시고 죄 가운데 빠져서 무너진 삶을 돌이켜 회개할 수 있게 하시려고 사나운 이리떼에게 갈기갈기 찢기시고 숨이 멎어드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목자로서의 사명을 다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 안에 드러나는 이 진리의 소식이 이 사순절, 주님의 아픈 계절 가운데 다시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은요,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양들을 위해서 죄의 권세의 발톱에 찢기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까지의 과정을 따라 걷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순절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며 무엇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 목자의 지팡이를 정말로 우린 따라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이드를 따라서, 그 보호하심을 따라서 그 사랑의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나눈 것처럼 양이란 동물은요, 신체적으로 매우 약한 동물이에요. 균형 감각도 떨어지고 근력도 떨어지고 민첩하지도 않고 지능도 높지 않습니다. 바보 같을 정도로 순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순진함의 상징 양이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양들에겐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주인의 소리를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본능적으로 주인의 소리에 집중하고 귀 기울일 수 있는 능력이 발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삶은 안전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습니까? 주님의 양 되는 우리가 오늘날 주께 구해야 할 것은요, 내 힘으로 무서운 세상을 헤쳐나갈 힘과 능력이 아니라 주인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에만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말에 순종하여서 주님께서 안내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목장에 들어갑시다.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드넓은 그 푸른 초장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에 주님을 생각합니다. 선한 목자를 자처하신 주님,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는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던 주님, 가만히 그 주님을 떠올려 봅니다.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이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함에 감사합니다. 주인의 부름에 귀를 세우는 양떼들처럼 이제 예수님의 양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돌리고 주님의 말씀을 향해 발걸음 옮기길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목장에 들어가길 원하오니 그 사랑 안에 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그 사랑으로 늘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